두 아들을 둔 연하 남성과 재혼해 새롭게 가정을 꾸리게 된 사십 대 여성 유씨. 세 남자의 감동적인 청혼을 받으며 앞으로 행복할 날만 꿈꿨다고 합니다. 그런데 갈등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시아버지인데요. 워낙 딸이 귀한 집안이라서 며느리는 예뻐해 주셨지만 남편에 대한 태도가 영 냉랭한 겁니다. 헬스장을 차린 시아버지는 남편에게 모든 일을 다 시키면서도 월급을 단 한 번도 제 날짜에 준 적이 없어서 월급날만 되면 큰 소리 나기가 일쑤, 유 씨의 한숨은 날로 깊어만 간다고 하는데요. 돈을 좀 적게 벌더라도 아이들과 외식도 하면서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마음 약한 남편은 시아버지께 입도 뻥끗 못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분위기 좀 바꿔보겠습니다. 재혼 오 년 차에 접어든 사십 대 여성의 제보입니다. 아들 둘 있는 연하 남성과 재혼을 하셨는데 이 남편보다도 아이들 때문에 결혼을 결심하셨다는데, 자, 이게 어떤 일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재혼 오 년 차에 접어든 사십 대 여성 유 씨가 제보해준 사연입니다. 남편은 두 살 연하고요. 친목 모임에서 만나서 누나 동생하며 친하게 지냈다고 해요. 어쩌다 아이들도 함께 보게 됐는데 당시만 해도 큰아이가 초등학생, 둘째가 유치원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아이 모두 유 씨를 너무 좋아하고 잘 따랐다고 합니다. 유 씨도 아이들이 눈에 밟혀서 영양제도 보내주고 그 핑계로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사진도 주고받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방학 때도 아이들이 유 씨 집에 와서 며칠씩 놀기도 했는데 집에 가기 싫다고 더 있겠다고 해서 달래서 보내야만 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 보통 재혼 가정에서 보이는 어색함이나 이런 게 전혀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니까 아예 재혼 전부터 벌써 이 유씨의 그 방 하나가 아예 그 아이들 방으로 꾸며져 있었다라고 할 정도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먼저 우리 엄마가 좀 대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 남편과 두 아들, 즉 세 명의 남성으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은 그런 셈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 유씨 같은 경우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게 손으로 쓴 편지인데 그 세 명이 다 자기에게 편지를 써서 줬다는 거죠.
음.
그래서 큰아들은 현재 고등학생이고 둘째 아들은 초등학생이고, 그런데 큰애가 아직도 이 엄마 유씨하고는 뽀뽀를 할 정도로 사이가 좋다고 합니다. 둘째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는데 유씨가 따로 아동 심리 상담을 갖다가 하고 놀이 치료도 시키고 미술 치료 이런 자격증까지 본인이 따가면서 공부를 하고 돌봐서 지금은 많이 호전됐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 새엄마가 이 가정에 들어옴으로써 가정 상황이 상당히 호전된 그런 케이스라고 보입니다.
오. 이야. 아니, 별별 상담소에 들어올 얘기가 아닌데 그럼?
그러니까 이 가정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남편과 자녀, 이 아내분까지 네 가족만 놓고 보면 지극히 화목한 가정인데 문제가 시아버지한테 있었던 겁니다.
음.
시아버지하고 이 남편하고 원래 건설 쪽 일을 했는데 남편이 좀 힘든 일이었나 봐요. 자주 다치기도 하고 부, 부상도 있고 그래서 이 여성분이 이 입원을 해 있는 남편을 간병하느라고 일을 그만둬야 될 정도의 상황도 여러 번 있었다라고 하네요.
음.
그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래서 시아버지가 아, 그렇게 자꾸 뭐 또 건설 일하는 게 성수도 있고 비성수기도 있고 하니까 쭉 꾸준히 그 월급을 주겠다라고 제안해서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처음에는. 근데 그 월급이 남편이 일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적게 한 삼백만 원 정도밖에는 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음. 음.
애 둘 키워야 되는 상황인데.
아니, 세상에 아버지가 아들한테 주는데 아낌없이 줘야지 말이죠.
더 주죠.
어.
통상은 넉넉하게 챙겨주는 게 일반적인데 이 집은 좀 그랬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건설 일을 하면 지방 갔다가 막 아프기도 하고 오랫동안 집을 비우니까 유 씨가 반대해서 그만해라 라고 하면서 좀 건설 일 말고 다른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헬스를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응. 응.
헬스를 좋아하는데 헬스장을 차렸습니다.
어유.
본인이 이제 하면 좋은데 본인이 하지 않고 시아버지가 남편한테, 아들한테 지금 맡겼는데, 그래서 유 씨 입장에서는 어 건설보다 헬스장이 좀 낫지 않겠냐 생각하면서 어, 여기를 권했는데 문제는 삼백육십오 일 일해야 됩니다.
어. 낫죠? 문제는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 일하면서 청소하고 매일 헬스장 기구 볶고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걸 남편 혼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주, 주말도 하고 야근도 하는데 이 상황에서 급여가 그밖에 안 되는 겁니다.
세상에.
결국은 남편이 신장 한쪽이 좀 안 좋을 정도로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고요. 그렇지만 일은 훨씬 늘었는데 월급이 지금 말한 것처럼 안 늘고 동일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연중 무휴 삼백육십오 일 열여덟 시간. 그런데 월급이 삼백만 원.
네, 유 씨가 재혼하면서 일억 가까이 들고 온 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혼 오 년 만에 다 썼고요. 지금은 빚이 육천만 원 있다고 합니다. 월급을 날짜에 딱 맞춰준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마저도 찔끔찔끔 나눠서 줬다고 해요.
세상에.
심지어 그 월급도 달라고 맨날 싸워야 줄 정도라서 이제는 너무 지친다고 합니다. 일 년 가까이 월급 인상을 요구한 결과 백만 원을 겨우 올릴 수 있었는데 그마저도 따지고 보면 최저시급이 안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분명히 헬스장을 차리면서 생긴 빚은 시아버지가 번 돈으로 갚기로 했는데 헬스장 매출로 갚다 보니 남편의 월급은 뒷전으로 계속해서 밀리기가 일쑤였다고 합니다.
세상. 아니, 교수님, 이거 아버지가 아들한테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아버지일까 하는 생각이 제가 드는 정도인데, 실제로 이제 이 시아버지 같은 경우는 이 내외가 아, 우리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라고 하면 야, 너희들 그냥 흥청망청 쓰니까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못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또 실제 이제 유씨 같은 경우는 큰아들, 작은아들 지금 현재 학원 하나씩 보내는 게 다라 그래요. 또 특히 둘째 같은 경우는 에이디에이치디 때문에 심리치료가 필요해서 다닐 수밖에 없고, 그리고 유씨 역시 월급이 많지 않지만 일을 하는데도 생활비는 늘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음.
심지어 이제 명절에 가게 닫고 친정에 다가오는, 다녀오는 그, 그조차도 눈치가 보일 정도인데, 어, 이전에 이제 남편이 코로나에 걸려서 일주일간 일을 못했을 때 아주 이 시아버지가 엄청나게 눈치를 주고 아주 쥐잡듯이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이구야.
그래서 이제 며느리 입장에서는 옆에서 보기가 안쓰러울 정도라고 하는데, 실제로 월급은 매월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부자관계 정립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이렇게 비민주적이고, 어, 교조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야, 자, 이런 시아버지, 또 그거에 또 고분고분하는 이해 못할 남편. 자, 이 제보자, 사연자가 바란 딱 한 가지 무엇인지 직접 들어보시죠.
남편이 차라리 돈 좀 덜 되더라도 지금 받고 있는 것만큼 벌지 못하더라도 돈 가지고 이제 그만 스트레스 받고 빚을 그만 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최소한 한 달에 한두 번은 아이들하고 나가서 밥이라도 한 끼 먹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 싶은 거고.
자, 착하고 순한 남편은 아버지한테 말도 못 꺼내고 옆에서 아내 속은 타들어가고. 자, 며느리와 시아버지 별별 극장에서 만나면 어떤 얘기를 나눌까요? 며느리 역할의 백다혜 아나운서, 시아버지 역할의 박지훈 변호사. 자, 레디 액션!
아버님, 저 예뻐해 주시는 만큼 우리 지열 씨도 좀 예뻐해 주시면 안 돼요? 뭐가 그렇게 못마땅하신 거예요, 대체? 그이만큼 열심히 이 사람이 또 어딨다고요? 건강도 안 좋은데 그만 좀 부려먹으세요.
뭐 뭐 뭐 부려먹어? 아니 그렇게 일한다 하면서 노닥노닥 뭐 치킨 먹을 시간은 있나 보지? 너 어제 치킨 시켜 먹었지? 그래 돈을 펑펑 쓰니까 나만 하나? 알뜰살뜰 허리띠를 졸라매도 모자를 파네. 남들도 다 그 정도는 일하고 산다.
외식하러 나갈 시간이 없어서 그거 딱 한 번 시켜 먹은 거 가지고 그렇게 뭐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정말? 내 식구가 얼굴을 맞대고 밥 먹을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애들 소원이 마음 놓고 나가서 외식 한 번 하는 거예요, 아버님.
아이고 아이고 하도 월급 올려달라 해가서 내가 큰맘 먹고 백만 원씩이나 올려줬는데 아직도 불만이가? 내 그늘 아래 있으니까 이 정도로 살지. 밖에 나가봐라 얼마나 추운지. 내 아니면 지열이 지열이 지 뭐 지 아까리 뭐 할 줄 아는 것 같지? 내니까 거두는 기다. 알아라.
이제 좀 벗어나고 싶어요. 지열 씨가 마음이 약해서 아버님한테 딱 부러지게 말을 못해서 그렇지 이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 정말 그만하고 싶어요, 아버님.
아이고 어째 이 헬스장이 밑빠진 독이고 이거 열심히 해서 잘 키우면 지열이 니 주지 뭐 내가 남, 남 주겠나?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라고 그러는 기다. 애비 속도 모르고 아유 철딱서니 없는 것들아. 아이고 진짜.
아, 좋습니다. 예, 궁금증 필요 없어요, 오늘도. 자, 아, 양 변호사님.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남편에게 맡길 수 없는 상황일 것 같아요. 이게 가끔 보면 아버님이 너무 기가 세서 아들들이 억눌리는 결혼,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응. 어.
그런 사례일 때는 며느리가 더, 백다혜 아나운서가 더 나서서 싸우셔서 <laughs> 떼내오셔야 됩니다.
어. 어, 진짜.
탈취해야 돼요, 이 정도면.
어, 진짜.
네.
자, 그럼 교, 아, 이거 필요 없다니까. 어, 자, 교수님. 어.
어, 통상 저런 게 어디서 있냐면 자수성가한 아버지, 그리고 그 그늘에서 어떻게 보면은 평생 길을 갖다가 펴지 못하고 살아온 아들, 이런 관계 같은데요.
아.
글쎄요, 저 두 가지 중에 이제 본인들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저 상황이 뭐 계속 이어지는 것이 좋다라고 하면 모를까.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아버지가 아들을 독자적으로 설 수 있는 그런 훈련을 갖다가 안 시켜놓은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지금 이 아버지, 이 박지훈 아버지가 얘기하시는 대로 너 나 떠나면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아내가 옆에서 잘 이렇게 뭔가를 좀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새롭게 독립을 해 나가야지 언제까지 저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살, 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좀 답답해 보입니다.
음. 음. 자, 박 변호사님 뭐라고 조언을 하시겠습니까?
아, 저 연기에 좀 몰입하다 보니까 어, 시아버지 잠깐 이해가 되려 그래요.
어, 좀, 아, 좀 감정이 가라앉으셔야 되나요? 어, 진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다 보니까 또 그럴 것 같기도 한데 저는 <laughs> 제가 하다 보니까 아버지 말이 또 뭐 돈 주는 일하라고 하는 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이제 또 아니고요.
아, 진짜. 어. 아, 아버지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러시는 거? 어. 아니, 그러면 안 돼. 어. 어, 아니에요.
저는 키는 며느님이 갖고 있다.
음.
며느리가 얘기를 해서 아들은 여기서 많이 못 벗어납니다.
음.
며느리가 얘기해서 이거 이거 언제까지 이럴 겁니까? 얘기하는 수밖에 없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백다혜 아나운서 본인은 어떤 처방을 내리고 싶습니까?
아버지가 며느리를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그 며느리를 향한 사랑을 이용해서 조금 협상을 잘 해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분들 의견도 보겠습니다. 군산 사는 남원땡님, 며느리가 예쁘면 며느리 생각해서라도 월급은 주셔야죠 라고 하셨고요. 파비님, 시아버님 월급은 진짜 제 날짜에 줍시다. 살림하는 사람 생각도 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호정님, 남편분 가정을 위해서라도 직업을 바꾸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코타로님, 어, 저 박 변호사님 연기 보고 나 시아버지 편. <laughs> 고민 중개사가 왔습니다. 와우! 가족 여러분의 고민 제가 공짜로 중개해 드립니다. 집단 지성의 힘을 모아 모아 고민 중개사 양원보.